9월 9일 사망으로부터 구원의 약속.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호세아 13장 14절. 스올의 권세 곧 사망으로부터 속량하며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돌이키지 못하는 큰 죄악으로 인하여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을 것이라는 경고를 받은 백성에게 주어졌다. 이것은 전혀 기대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하셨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배가 부르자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 결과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그들을 찢어 삼킬 사자와 표범과 들짐승과 같은 심판의 하나님이었다. 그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을 도와주시는 주 하나님을 그들이 버렸기 때문이다. 이러한 백성은 해산할 시간이 되어도 애를 낳지 못하는 여인과 같이 미래의 소망이 전혀 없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행될 때 원수들의 손에 그들의 어린아이들이 부서질 것이고 아직 해산의 날이 되지 않는 아이밴 여인의 배는 칼로 갈리는 끔찍한 일을 당할 것이다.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오로지 죽음, 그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의 완전한 사라짐이다. 바로 이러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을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상상을 초월하는 은혜와 은총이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사망을 멸하시고 죽은 자들을 살려내시겠다고 하신 약속과 일치한다. 이 약속은 또한 하나님께서 나중에 에스겔에 보여주신 해골 골짜기에 있는 마른 뼈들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 살아난 부활의 기적과 일치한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사망과 죽음을 영원히 멸하시고 그의 백성에게 영생을 허락하셨다. 그 결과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살아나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들은 마지막 부활의 날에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죽음으로부터 영원히 이별하게 될 것이다. 한마디 기도. 죽음의 운명에서 영원히 스스로 벗을 수 없는 우리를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여 내시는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